예쁘다, 그치?
야, 누가
네, 이건 아니고요. 이건 아니고. 아, 네, 방충망 수리 다 끝났고요. 계좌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어머니 오셨나 보네요. 아, 어머니가 굉장히 미인이시네요.
아까 조용히 가세요.
예, 예.
네.
아, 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예.
방충망, 네, 그거.
아, 예.
가세요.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내 친구, 내 친구.
저 혜진이 친구 상순이에요.
상순이, 상순이.
네, 저 집에 가려고요. 예. 립스틱 여자, 립스틱 여자, 립스틱 여자.
가자, 상순아, 가자.
안녕하세요, 어머니. <laughs> 저 그 혜진이 남자친구 상민이라고 하는데요.
안녕.
네, 따님을 네 되게 해주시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친구거든요. 정말 저희가 많은 걸 함께해서 네, 네, 제가 어머니가 이렇게 빨리 오실 줄은 몰랐는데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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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나는 할 말이 없다. <laughs> 엄마, 엄마, 어머, 어머.